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자, 2편입니다. 자, 저는 이제 전편에서 이거에 대한 전체적인 이야기를 했고요. 자, 이제 이 휠과 시마노 듀라에이스 신형 휠과 그리고 이 신형 구동계를 라이딩을 했을 때 제가 한 100km 정도를 탔습니다. 100km 동안 uphill도 가고 평지에서 달려도 보고 좀 약간 험한 길도 좀 가보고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고 좀 약간 가혹한 테스트, 이렇게 물을 건넌다든지, 그리고 변속도 그냥 이렇게 찡찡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찡찡찡찡찡 <laughs> 진짜 너 죽어봐라 하는 식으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에서 이제 두 가지를 이제 나눠서 이제 리뷰를 할 텐데, 하나는 이제 휠에 대한 이야기고 하나는 이 구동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실제로 이 구동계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야 되는데, 실제로 우리가 이 구동계를 설치는 우리가 하지 않죠. 이게 반무선 구동계가 되었기 때문에 장점들이 많이 생기긴 했지만, 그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install 할 때의 얘기죠. install 할 때, 이거를 이제 조립을 할 때, 그러니까 샵에서는 굉장히 좋아하겠죠. 이 케이블을 이렇게 해가지고 저 internal로 빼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연결해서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니까. 그것 때문에 공인비가 조금 더 낮아지는 게 맞는데 그렇지는 않겠죠? <laughs> 네, 어쨌든 그렇지만은 실제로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반무선이든 유선이든 뭐 상관이 없다 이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구동계가 바뀜으로 인해서 새로운 버전이 나옴으로 인해서 실제로 라이딩을 하는 라이더에게는 어떤 느낌을 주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자, 여기서 아쉬운 부분 먼저 하나 좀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이 신형 구동계가 나오기는 했습니다. 자, 근데 아쉬운 건 뭐냐면 기존의 이 형태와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이 크랭크와 사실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 드레일러도 요 커버 말고는 사실 거의 똑같아요. 뒷드레일러도 그냥 얼핏 보면 뭐 기존 거랑 별 차이를 못 느낍니다. 레버 또한 그냥 별 차이가 없어요. 그냥 슥 지나가면 저게 9100번대인지 9200번대인지 뭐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좀 아쉬운 부분이다. 왜냐면 얘는 울테랑 듀라도 거의 사실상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105도 비슷하게 생겼죠. 자, 이게 뭐냐면 이 돈을 쓴다라는 거는 이 500만 원이 넘는 구동계에다가 돈을 쓴다라는 거는 뭔가 약간 좀 돈 쓴 티가 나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안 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아쉬운 부분이고, 어떻게 보면은 또 좋은 부분이죠. 이게 뭐 너무 뽐뿌, 그러니까 외형적으로 확 바뀌면 사람이 와, 내 거 이제 구형됐네, 내 거 9100도 이제 구형이네 라고 생각해서 새로운 걸 사고 싶은 마음이 생길 텐데, 그런 뽐뿌가 이게 자제가 된다라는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제가 나름 스램 11단 무선도 써보고 스램 12단 포스도 써보고 레드도 써보고 울테 di2 전 버전도 써보고 듀라 di2 신버전도 써보고 캄파놀로 EPS 말고는 전동 구동계를 한국에 파는 거는 거의 다 써봤습니다. 뭐 물론 오래 탄 것도 있고 짧게 탄 것도 있지만, 어쨌든 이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가 이제 9100번대 di2 듀라를 쓰고 있는데 이걸로 업그레이드를 할까 말까라고 고민을 하신다면, 제가 볼 때 그럴 만한 진짜 그럴 만한 합당한 이유까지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타면서 주변 분도 잠깐 잠깐 전동 구동계를 쓰시는 분을 이제 시승을 이제 잠깐 좀 테스트할 수 있게 해드렸는데, 이 어떤 거냐면은 뭐냐면 일단 만족감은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di2도 빨라요. 기존의 di2도 충분히 빠릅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di2도 변속 속도가 충분히 빨랐는데 얘는 더 빨라졌어요. 자, 이거를 얘기할 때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변속 속도가 정말 빨라졌는지, 빨라졌다면 얼마나 빨라졌는지 한번 보실게요. 자, 제가 지금 뒷드레일러부터 움직여 보겠습니다. 지금 이 뒷드레일러가 움직이는 이 속도를 보세요. 정말 이 속도가 그냥 물론 기존의 di2도 빠르긴 했어요. 근데 진짜 더 빨라졌습니다. 이게 그냥 딱 누르면 뭔가 이게 드레일러가 모터로 인해서 윙, 윙, 윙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냥 탁, 탁, 탁 하고 움직입니다. 이렇게 탁, 탁, 탁. 예, 지금 보시다시피, 자, 제가 진짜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계속. 자, 그리고 변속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제가 저 변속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자, 꾹, 자, 이제는, 자, 제일 작은 cog에서 제일 큰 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꾹 눌러 볼게요. cadence가 살짝 좀 있어야 되니까 좀 돌린 다음에, 자, 변속, 이 드레일러가 움직이는 속도가 정말 유의미하게 확실히 빨라졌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아실 수 있는 게, 정말 드레일러가 정말 빨리 움직여요. 자, 근데 뒷드레일러는 그렇다 쳐요. 뒷드레일러도. 근데 앞드레일러는 더 빨라졌어요. 자, 앞드 보실게요. 앞드. 자, 앞드 움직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앞드의 반응 속도와 이 모터가, 그러니까 기존에는 얘를 변속을 하면 내려갔다 올라갈 때는 뭔가 잉 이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진짜 이렇게 장난을 쳐도 될 정도로 정말 빨라졌습니다. 앞 드레일러의 변속 속도, 이 드레일러의 움직임과 변속 속도가 정말 빨라졌어요. 자, 이 큰 걸로 올라가는 속도를 보세요. 큰 걸로 올라가는 속도. 일단 변속 속도는 제가 지금까지 써본 전동 구동계를 다 합쳐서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예. 자, 물론 기존의 듀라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존의 전동 구동계도 충분히 빨라요. 충분히 느리지 않습니다. 번갈아서 타봤어요. 그러니까 이 전 버전 전동 di2도 타보고 요것도 번갈아서 제가 타봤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이 전 버전도 이 정도면 충분히 빠르지. 변속하면 그냥 빨리 변속되고 좋은데 뭔 문제야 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를 타보면 얘는 그냥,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런 게 있잖아요. 변속을 누르면 이 체인이 감기면서 그 다음 한 바퀴 정도의 변속이 탁 된다. 그러니까 누르고 탈칵 이런 느낌이라면 얘는 진짜 누르면 바로 탁 변속. 이게 이 뒤는 정말 누르면 그냥 특히 이 고단으로 작은 걸로 넘어갈 때 그 속도는 거의 그냥 즉답식이다라는 <laughs> 진짜 거짓말 아닙니다. 이거 제가 나눅스하고 협의된 거 이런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아무것도 없고 그냥 제 맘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직접 타본 거를. 근데 이거는 한번 뭐 시승을 해보시거나 한번 경험을 해보시면은 알 수 있어요. 기존 di2도 충분히 빨랐다. 예. 하지만 이번 신형은 진짜 더 빠르다. <laughs> 예, 더 빠릅니다. 방금 그리고 앞 드레일러 올라가는 속도 보셨죠? 이게 앞변속이 그냥 딸깍 누르면 그냥 올라갑니다. <laughs> 그냥. 그러니까 뭐 한 이거를 반 바퀴 돌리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한 예를 들어서 뭐 한 6시에서 한 9시 정도 딱 갔을 때 바로 변속이 될 정도로 바로 올라타요. 그냥. 진짜 변속 속도와 변속 정확도나 이런 부분에서는 뭐 인정할 거는 인정해야죠. 지금까지 현재 나와 있는, 예, 모든 구동계 중에서 가장 빠르고 정확합니다. 가장 빠릅니다. 네, 이거는 제가 뭐 이게 지금 시마노에서 저한테 리뷰를 부탁해서 뭐 이런 거를 떠나서 이거는 진짜 팩트입니다. 예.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이거를 뭐 시간을 체크해보고 이런 건 아니지만은 변속 속도에서는 그냥 확실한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게 실제로 앞 드레일러에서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았죠. 왜냐면 이 앞 드레일러는 통신을 하지 않습니다. 얘는. 그러니까 이게 앞 변속기를 바꾸면 그 신호를 뒷드레일러가 받아서 그 뒷드레일러가 다시 얘한테 신호를 줘야 돼요. 즉 얘가 저 앞 신호 온 게 여기 왔다가 다시 여기 가야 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delay가 생기죠. 어쩔 수 없이 무선에다가 다시 유선으로 거쳐야 되니까 그거를 모터의 파워로 이제 그 극복을 한 게 아닐까 싶어요. 모터가 이렇게 움직이는 속도 자체가, 그러니까 기존에는 우리가 징징이라 부르잖아요. 이게 이거를 징, 징, 징 올리는 건 좀 느렸잖아요. 체감이 되거든요. 근데 얘는 올리는 게 그냥 익 하고 바로 그냥 올라갑니다. 이거가 제가 실제 탔을 때 실제 이 구동계를 바꾼다고 해서 기록이 좋아질 건 없어요. 여러분들 인정하시잖아요. 이 구동계를 이걸로 뭐 신형으로 바꾼다고 해서 뭐 기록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예, 이 구동계 자체는, 구동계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자전거에서 구동계를 업그레이드 한다라는 거는 뭐 사실 그 성능적인 면에서는 뭐 엄청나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이 쓰면서 이 뭐라고 할까요? 만족감? 예, 이 변속이 되는, 특히나 이 전동 구동계에 저는 원래 주력으로는 기계식을 쓰기 때문에 특히 앞드레일러 같은 경우에 그냥 후드를 잡은 상태에서도 딸깍 누르면, 원래는 우리가 앞드레일러 변속 위로 올릴 때는 하고 이렇게 이렇게 기계식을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데 얘는 그냥 손가락 끝으로 그냥 탁 하면 진짜 속도도 팍 올려주니까 거기에서 오는 만족감이 굉장히 컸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참 좋습니다. 사용하기도 편하고, 또 제가 이 어플을 연결해서 쓴 건 아니지만 기존의 디플라이가 없이도 얘를 이제 여기서 통신을 해서 휴대폰으로 이런 거 업데이트나 이런 것도 다 할 수 있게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참 만족스럽고, 자, 이제 12단으로 바뀐 거에 대한 부분을 좀 이제 얘기를 해봐야 됩니다. 자, 이게 지금 크랭크는 5236 그리고 뒤에는 1130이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작은 기어가 36에 30이기 때문에 한국 땅에서 쓰기에는 조금 고각 uphill에서, 긴 고각 uphill에서는 cadence가 조금 안 나올 수 있는 기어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34만 달아줘도 36에 34면은 기어비가 그래도 한 0.9 정도, 0.95? 그 정도 나오네. 94? 그러니까 굉장히 괜찮은 기어비를 쓸 수가 있다라는 게 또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거기다가 뭐 풀리를 바꿀 필요도 없고 이런 부분도 굉장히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12단 구동계가 됐기 때문에 1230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우리가 항상 원하는 그 16T가 꼽혀 있습니다. 15 다음에 17로 넘어갔었는데 16이 그 사이에 끼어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평지를 달릴 때 우리가 보통 이제 뭐 팩 주행이나 이런 걸 하면 30km 중반에서 30km 후반을 달릴 때 기어 변속을 한 칸 딱 눌렀는데, 아, 뭔가 이 나에게 이 뭔가 이게 딱 지금 맞지 않는 기어를 주는 듯한 그 느낌을 느낄 수가 있었죠. 네. 근데 얘가 이제 컴팩에 그렇게 조합을 했을 때도 그게 딱 그 이 구간, 그 구간 딱 이 그때의 만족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한 칸 딱 무겁게 했는데 딱 정말 한 칸만 무거워지는, 한 칸 가볍게 하고 싶었는데 딱 한 칸만 가벼워지는 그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게 큰 장점이다. 하지만 이것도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 네, 꼭 필요한, 이게 뭐 여러분들의 라이딩 기록을 뭐 얼마나 줄여줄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그렇진 않습니다. 차라리 그냥 더 열심히 숨 쉬면서 더 열심히 페달링 하는 게 기록 단축에 더 좋으니까, 예, 뭐 어쨌든 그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상 이 부분 말고는 이 구동계 자체, 이 여기에 이제 구동하는 구동계 자체에서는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자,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 자전거가 뭐 세팅이 꽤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아주 부드럽고 정말 뭐 너무나 잘 잡힙니다. 예. 이 레버 자체도 제가 볼 때 더 부드러워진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그러니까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뭐 제가 그냥 뭐 체감이기 때문에 그냥 뭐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이 될 정도로 굉장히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또 이제 바뀐 부분이 후드 부분이니까 후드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정확히는 이제 레버죠. 레버에서도 좀 바뀐 부분들이 많죠. 기존에 있던 요 위에 버튼도 그대로 살아 있기 때문에 라이딩을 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요것도 이제 기어 변속으로도 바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요렇게 잡은 상태에서 요걸로도 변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이 형태나 이런 게 좀 더 파지하기 쉽게 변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홈이나 이런 게 좀 파여 있기 때문에 요렇게 잡은 상태에서 라이딩을 하기에도 편하다. 그리고 이게 디스크 브레이크의 진짜 또 좋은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게 라이딩을 할 때 이게 산을 내려올 때 요렇게 잡은 상태에서 요거 진짜 손가락 하나로도 어느 정도 남자의 손가락이라면은, 남성의 힘이라면은 요걸로도 충분히 제동이 충분히 돼요. 예, 그러니까 요런 것도 큰 장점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변동된 부분, 이게 안쪽으로 살짝 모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라이딩을 할 때 실제로 가장 많이 쓰는 포지션 중에 하나가 이렇게 딱 요렇게 잡고 라이딩을 하는 게 아니라 요렇게 잡고 하죠. 요렇게 요 자세로 라이딩을 하는데, 이 자세로 했을 때 이제 굉장히 좀 편하다. 이게 얘가 원래 요 선상에 있었다면 지금 살짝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변속을 하고 브레이킹을 하기에도 더 편하게 됐다. 요것도 이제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일 것 같고요. 또 뭐 이거는 뭐 전동구도, 이게 레버가 저는 이 버튼이 커졌다라는 얘기를 이제 소문으로 들었었는데, 이거는 이제 이 전 버전하고 제가 비교를 해봤는데 똑같습니다. 예, 똑같거나 오히려 이 간격은 이번에 좀 더 멀어진 게 아닐까. 손가락을 좀 넣기 편하게 조금 더 멀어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그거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라이딩을 할 때 전동 구동계의 진짜 큰 장점 중에 하나죠. 요렇게 잡은 상태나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도 손가락을 내려서 요렇게 변속을 요렇게 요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 이거 참 좋은 장점이죠. 근데 이거는 뭐 이것만의 장점이 아니라 모든 전동 구동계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레버를 잡았을 때 느낌은 전작과 비교해서 사실 그냥 체감은 비슷해요. 체감은 비슷하고 요 후드 머리가 커져 있기 때문에 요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좀 험로를 가거나 이렇게 좀 이탈, 이렇게 핸들이 털린다라고 하죠. 그럴 때 좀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되어 있다고 긍정적으로 본다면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이게 좀 아무래도 좀 이렇게 솟아오른 게 나는 싫다라고 하시는 분께는 그거는 좀 아쉬운 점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구동계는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다. 굉장히 만족스럽고 문제는 돈이다. <laughs> 네, 문제는 돈입니다. 네. 좋은 거 알겠죠? 예, 좋은 거 뭐 좋습니다. 진짜 좋고 만족감 들고 와 진짜 세상에 돈이 좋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진짜 비싸니까. 이게 파워미터를 포함한 구동계 가격은 아직 정확하게 발표는 안 됐는데 파워미터를 포함한 거는 아마 분명히 600만 원이 넘을 거예요. 600만 원. 그러니까 현존하는 구동계 중에 제일 비싸요. 그러니까 캄파놀로 빼고, 그러니까 이게 신형이 되면서 시마노께 이제 더 비싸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파워미터가 없이도 530만 원이니까 굉장히 비싼 가격입니다. 그래서 돈 문제만 아니면 진짜 사고 싶다 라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뭐 사실 아쉬운 점을 뭐 저도 좀 얘기하고 싶어요. 뭐 이렇게 좀 아쉬운 점, 뭐 아쉬운 점이라고 뭐 굳이 얘기하자면 왜 이제 나왔나, 사람들 그렇게 이렇게 목 빠지게 혹은 막 말 많게 루머를 만들면서까지, 오히려 차라리 좀 공식적으로 시마노에서 아 뭐 이런 문제 이런 문제가 있어서 언제쯤 우리는 발표할 거다라고 좀 투명하게 얘기를 했다면 사람들이 이렇게 답답해하고 막 언제 나오냐 이런 막 루머가 생산이 되진 않았겠죠. 왜냐면 그 루머가 좀 긍정적이기보다는 좀 부정적인 루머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렇게 나온 걸 보면은 나름 노력은 많이 한 것 같고, 그런 부분이 아쉬운 거 말고는 사실상 아쉬운 점을 찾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는 거에 대한 부분 뭐 이런 게 뭐 완전 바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지만은, 저는 이게 어차피 배터리를 여기 넣는 거 정도는 처음에 이 구동계를 설치할 때 한 번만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뭐 힘들다, 귀찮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상 이제 이 다음 버전이 나온다면 이제 뭐가 바뀔 게 있을까? 그러니까 브레이크에 대한 부분, 이 디스크 브레이크가 좀 더 로드에 맞는 뭐 에어로 이런 거 말고는 사실상 바뀔 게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실상 이 로드 구동계의 이 발전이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오히려 자동화를 좀 더 해서 가격을 낮추는 게 현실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루머가 나오는 게 105 전동이 나오냐 안 나오느냐 이런 얘기도 지금 좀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내년에 뭐 나오니 마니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 부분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기는 합니다. 이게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러니까 울테 di2와 이 듀라에이스 di2 같은 경우에 무게가 한 200 몇십 그램 정도 차이 나거든요. 그게 200만 원 차이입니다. 1g당 한 <laughs> 1g당 10,000원 차이가 난다고 보면 되는데, 그러니까 굳이 이 듀라에이스 di2가 너무 비싸다면은 울테 di2를 사는 게 현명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너무 비싸니까 진짜. 그래서 가격적인 부분 말고는 뭐 사실 뭐 아쉬운 점을 얘기할 게 없어요. 예, 할 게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없습니다. 이 디스크 브레이크가 좀 에어로하지 않다라는 거 빼고는. 어쨌든 이 시마노 di2를 제가 직접 타보면서 느낀 것들은 이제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많은 부분들이 개선이, 디테일한 것들이 개선이 되었고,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듀라에이스 신형의 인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국이 시국이지만은 뭐 어쩔 수 없죠. 구동계를 만드는 회사가 전 세계 몇 개 없으니까. 자, 그렇다면은 이제 이 구동계에 대한 얘기는 이제 접어두고 이 휠에 대한 얘기를 좀 잠깐 해봐야 되는데, 구동계는 구동계일 뿐이에요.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구동계를 바꾼다고 해서 뭔가 세상이 달라지진 않습니다. 근데 휠은 달라져요. <laughs> 휠은 세상이 달라집니다. 자, 이 휠은 듀라에이스 C60입니다. 이번에 발표된 게 C36 그리고 C50, C60으로 알고 있는데 가격은 270만 원. 그러니까 보통 다른 회사들의 최상급 휠들이 그래도 한 300만 원씩은 넘어가는 걸로 생각을 해본다면 나름 그래도 조금 낮은 가격으로 내놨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제원상 스펙으로 본다면 무게가 이게 지금 C60 같은 경우에는 1500g이 조금 넘고요. C50 가장 많이들 아마 사용하실 게 C50일 텐데 C50이 1400g 중반대입니다. 그리고 C36은 그거보다 조금 더 가벼운데, 무게로 본다면은 경쟁사들과 비교를 했을 때 뭐 그렇게 뭐 경량이다, 뭐 좀 무겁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그냥 무난한 거에서 살짝 조금 요즘 추세를 본다면은 조금은 무거운 그런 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휠은 일단은 괜찮은 물건입니다. 예, 이 휠이 진짜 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구동계는 굳이 꼭 바꾸어야 되느냐라고 묻는다면, 자전거를 업그레이드를 할 때 구동계는 업그레이드 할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쓸 거라면은 휠에 쓰는 게 맞아요. 구동계가 아니라. 근데 이 휠은 그 정도의 가치는 가지고 있는 휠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휠입니다. 왜냐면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적인 부분, 270만 원이라는 가격이 다른 회사들이 최소한 300에서 300 한 초중반 정도고 있는데 비슷한 스펙에 그 정도에서는 괜찮은 가격이라는 부분, 그리고 이게 지금 28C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있고, 요 허치슨 타이어도 굉장히 좋은 타이어 같아요. 제가 볼 때 이게 휠만 좋은 게 아니라 이 타이어와의 조합이 굉장히 좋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일단 승차감이 너무 좋습니다. 승차감이 물론 이 28C 타이어에서 오는 느낌이 굉장히 클 겁니다. 25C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 휠이 꼭 좋아서가 아니라 타이어 빨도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시마노가 이번에 휠을 새로 이제 발표를 하면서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한 게 역시나 시마노는 안전한 길을 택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안정적인 휠, 안정. 그러니까 이 너무 경량을 해서 이런 것보다는 굉장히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내자, 거기에서 뭐 에어로나 이런 성능을 이제 더하자라고 생각한 게 아닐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승차감 아주 뛰어나고요. uphill을 올라갈 때, 그러니까 반응 속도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왜냐면 제가 써본 휠들이 막 1200g 뭐 이런 휠도 써봤기 때문에 그런 휠에 비빌 정도의, 비할 정도의 반응 속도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꽤 괜찮은 준수한 반응 속도를 내주면서도 고속에서의 안정감 아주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이 C60이 나름 그래도 하이 림이기 때문에 다운힐을 내려가거나 제가 어제 라이딩을 할 때 복귀를 할 때는 평지에선 거의 한 40으로 계속 밀었는데 이 고속에서의 안정감과 묵직함과 그리고 약간 그 이 오돌토돌한 길에서의 승차감, 그리고 다운힐에서의 뭐 접지 이런 거는 말할 필요도 없고 굉장히 안정적인 휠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짜 내가 뭐 다른 모든 거를 다 포함하는 안정적인 휠을 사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이 휠을 추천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괜찮은 휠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실제로 이게 270만 원이면은 여러분들이 샵에 가셔서 뭐 이런 얘기 하면 안 되기는 하지만 현금 구매가로 하면 250 밑으로 살 수가 있을 <laughs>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은 굉장히 괜찮은 휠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휠이 요즘 굉장히 좋은 휠들이 이미 많이 나오고 있고 제가 쓰는 휠도 좋고 뭐 지금 나오는 휠들은 다 좋습니다. 근데 가격적인 부분에서, 그러니까 다들 레벨이 거의 성능이 비슷하다면 조금 더 저렴한 휠을 사는 게 이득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괜찮은 게 아닐까. 저도 예전에 듀라에이스 휠을 썼었습니다. 듀라에이스 휠을 썼었는데 듀라 휠이 프로 선수들도 많이 사용을 하고 굉장히 좋은 믿을 만한 휠이기 때문에 괜찮은 휠이다. 진짜 구동계는 그냥 와 변속 빠르다 뭐 약간 이런 거라면 휠은 라이딩을 시작해서 끝날 때까지 좀 만족감을 주는 휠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아쉬운 점이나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이것도 뭐 그냥 좀 심심한 데칼? 그러니까 전에는 그래도 좀 이렇게 크게, 근데 이것도 뭐 호불호니까 이게 깔끔한 게 더 나을 수도 있거든요. 이것도 스티커도 아니고 이렇게 아예 딱 이렇게 뭐야 이게 아예 이렇게 전사라고 해야 되나? 딱 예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괜찮다. 이게 또 tubeless가 되기 때문에 펑크 날 위험이나 이런 것도 현저히 낮고 굉장히 좀 뭔가 진짜 안전한 휠, 안정적인 휠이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어쨌든 오늘도 굉장히 말을 많이 했습니다. 이 휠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좀 할 얘기가 더 사실 <laughs> 이렇게 많이 떠들었는데도 아직 할 얘기가 더 많은데 너무 영상이 길면 안 되니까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비싼 물건입니다. 네, 진짜 이 구동계 휠, 일반적인 영역에서는 사실 너무나 비싼 제품이기 때문에 그냥 뭐 섣불리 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이런 것들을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정도로 우리나라에도 돈 많은 분들이 <laughs> 자기 취미 생활에 돈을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비싼 것들을 쉽게 볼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름 좀 솔직하게 좀 얘기를 풀어보려고 했는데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일 말 많이 하는데 입 안 아프냐고 얘기하시는데 저는 한 시간은 더 이거 가지고 떠들 수 있어요. 예, 좀 아쉽습니다. 좀 카메라를 끄기가. <laughs> 자, 어쨌든 앞으로도 많은 자전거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라이딩 영상 이런 것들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